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
아침은 간단하게 믹서기로 선식을 만들어 먹습니다. 계란. 달걀이랑 고구마를 항상 삶아놔야 돼요. 이게 속이 편하고 좋더라고요. 출근! 오전에 출근하기 전에 읍사무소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읍사무소 가서 좀 무슨 자료 좀 떼봐야 될 게 있어가지고. 아우, 날씨가 우중충하구만. 저런 철원 읍사무소. 응? 일로와. 산책하고 있습니다. 동네 한 바퀴 한 십 분 정도 돌고 다시 들어가서 일 좀 마무리 하려고요. 제가 나온 초등학교, 저의 모교고요. 그 뒤에는 금학산이 있습니다. 경치가 좋죠? 최근에 그런 댓글이 달렸어요. 저의 평온하고 평범한 일상이 부럽다는 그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본인도 미래에 이런 평온하고 평범한 가족들하고도 화목하고 이런 일상들을 보내고 싶다고 그런 댓글이 달렸는데 좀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저는 제 삶이, 제 일상이 좀 무료하고 지루해서 유튜브를 찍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냥 뭐라도 해보고 싶어서, 일상이 너무 무료해서 지루하고. 근데 이런 무료하고 지루한 일상이 좀 누군가한테 로망이라 그래야 되나? 미래에 추구하는 그런 삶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냥 지금 나의 삶의 행복을 느끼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성충이라서 그런 댓글들을 보면은 마음이 따뜻해지고 저장해놔요. 캡처해서 앨범에 두고두고 좀 보려고. 오늘 저녁은 그냥 흰 쌀밥에다가 김치에 대창입니다. 얘를 톡딜로 이제 할인하더라고요. 오십 퍼센트인가? 이게 이백 그램인데 이게 구천 원 정도밖에 안 할 겁니다. 후기가 괜찮길래 한번 사봤어요. 먹어볼게요. 일단 완성해 왔고요.
음, 맛은 있다. 잡내가 좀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잡내도 안 나고 맛있는데요. 음, 내일 아침에 가족들끼리 등산 가기로 했거든요. 포천 산정호수에 명성산이라고 있어요. 명성산. 근데 거기가 억새꽃도 되게 이쁘게 많고 이제 가을이니까 단풍도 이제 막 지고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가족들 넷이서 다 같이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어, 일어났습니다. 아, 등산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일찍 일어났어요. 날씨가 엄청 좋네요. 오, 너무 좋은데? 저는 일단 등산을 해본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등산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그냥 이거 맞습니까?
주차장 지금 자리가 없습니다. 들어갔나봐, 안으로 깊숙이. 어? 오줌 마렵다고? 조금씩 싸서 말려. 주차장 자리가 없어서 저희는 좀 더 올라가서 주차할 자리 찾아서 주차해놓고 부모님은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저기에 큰 것도 있고 여기도 있고 되게 많은데 다 꽉 차가지고 계속 계속 들어가라고 지금 안쪽으로. 어찌됐든 주차를 잘했고요. 여기서부터 등산 시작 아니야? 여기가 입구잖아. 오, 맛있는 거 많다. <coughs> 엄마, 나 오늘 천천히 찍으면서 올라갈 거니까 경치 구경하면서 가. 어, 사진도 찍어줄게. 다 이렇게 탑을 쌓아놨어. 소원 빌려고? 낙엽 떨어져? 바람 부니까 많이 떨어지네. 와, 여기 올라오는데도 고소공포증 때문에 더 힘들었습니다. 하, 무섭다 무서워. 아, 아이고. 야, 애기들도 안 무서워하는데. 아, 고소공포증이 왜 이렇게 심한지 모르겠어요. 조금만 높은 곳 올라가면은 다리에 힘이 다 풀려버리고 머리가 띵해져요. 극복하고 싶어서 도전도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등산한 지 지금 한 삼십 분 됐거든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것 같네요. 돌이 서 있어. 저 뭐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와, 이게 말이 돼? 웃긴다. 건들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 명성산이 왕복 세 시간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서 왔고. 와, 진짜 이쁘다. 저기가 원래 정상이라네요. 저기. 저기가 원래 정상인데 저기까지는 굳이 갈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엄마 뒷모습 찍어달라고? 어? 알았어. 어, 다 나오게? 원래 상남자는 속도를 줄이지 않습니다. 그냥 냈다 꼬, 꼬라 박아요. 발목 막 꺾이고 난리 났습니다. 배고파서 빨리 내려가려고요. 누가 보면은 진짜 어? 똥 마려운 사람인 줄 알겠어. <laughs> 제일 무서운 코스. 아 진짜 제일 무서워. 이거 얼마라고?
오천 원.
오천 원? 음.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까져 있냐? <laughs> 이것도 제주다.
사람들 지나, 다 지나가면 방구 한번 껴야겠다. 껴봐. 지금 살짝 들어갔어.
이거 아십니까? 돌담병원이라고 옛날에 병원 드라마 있거든요. 그 촬영지입니다. 실제로.
음, 먹어 맛있어.
먹어봐.
뽑아주는 건 진짜 맛있어.
아빠하고 둘이서 손님 아무나 없고 둘이 먹었어.
그때 뭐 해주는 게 맛있다고? 음, 그때가 더 맛있어?
그때 뽑아주면 진짜 맛있다고.
한가하니까 둘이 엄청 맛있는 거야.
음, 지금도 맛있다.
음,
뭐 면이? 와. 그럼 나도 그 무릎은 잘 적어야겠네 나중에.
무릎 관리 더, 그러니까 아빠가 자꾸 운동 좀 과격하게 하지 말라는 거야.
넌 그래서 아빠가 젊어서 젊어서 관리 잘하라는 거야. 나이 먹어갖고 저거 하면
왜 갑자기 말하니까 또 아픈 것 같아?
아니, 나 계속 아팠어.
갑자기 아씨 이러고 있네.
<laughs> 아니, 계속, 계속 아팠어.
네 몸 아프면은 어?
아. 현재 시간 어, 토요일, 일요일 넘어가는 새벽 한 시 반입니다. 저녁은 외삼촌네 놀러 오셔가지고 가족들이랑 외삼촌네랑 같이 치킨도 먹고 그러고 집에 와서 쉬다 보니까 이 시간이 됐네요. 사실 이제 다들 직장생활 하다 보면은 가족들끼리 뭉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일부러 가족들끼리 일주일 전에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래도 가족들끼리 다 같이 만만하게 접할 수 있는 게 등산이라고 생각이 돼서 등산을 갔다 왔고요. 저는 일부러라도 이런 시간을 종종 만들어서 가족들끼리 시간을 보낼 생각입니다. 내일은 집안일 하면서 편집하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